안녕하세요 여러분, 웨이버예요. 오늘은 말이죠, 오늘도 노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은 어, 저번에 쓰다 남은 수족관 호스와 니들 캡 한 개, 그리고 젠더가 필요해요. 자, 음, 뭐지? 이거는 필요가 없고요. 이것도 필요가 없어요. <laughs> 이거는 뭐냐면 여기에는 저번에 산 수족관 연결구가 있어요. 자, 이거 연결구 하나, 둘, 이거 두 개만 필요해요. 자, 나머진 필요 없어요. 이거 왜 만들었냐고요? 빨대가 남아돌고 해서 그냥 한번 만들어봤는데 그냥 실패해요. 빨대 쓰지 마세요. 플라스틱 쓰레기. 아무튼 자, 본드를 이렇게 콧물처럼 뽑아줘요. 자, 잘 뱉은 콧물을, 아, 아니, 잘 어, 놓은 본드를 비벼서 저 어, 수족관 연결구에 붙여요. 묻혀, 묻혀요. 붙여요가 아니지. 그리고 호스에 끼우고 다시 본드를 발라요. 자, 이렇게 하면 한쪽 끝, 반대쪽도 다시 본드를 발라요. 연, 수족관 어, 호스에 끼워요. 그리고 다시 본드로 발라요. 무슨 소리 하는지 저도 잘 몰라요. 그냥 이건 바로 내뱉는 거니까. 그리고 이렇게 완성했어요. 그리고 이건 하루 동안 말라야 되니까 저는 이만 가볼게요. 그만 여기까지 수고했어요. 바이 여러분. 안녕. 자, 이렇게 만들어진 연결구가 있습니다. 아주 잘 만들어졌어요. 왜냐면요, 하루가 지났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제 보여드리려고 했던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 니들 캡, 아, 핀이 나갔군요. 니들 캡을 다시 호스에 끼우고, 그리고 뉴욕 팩캡도 가지고 연결구에 꽂아줍니다. 이렇게 되면 완성입니다. 정말 간단하고 쉽고 아주 쌈박하고 재미있고, 그, 아, 그리고 이게 젠더까지 호환, 호환을 시켜줘야 하니까 젠더까지 끼우고 국산 스프레이에 한번 끼워봅니다. 어, 어, 좀, 네, 조금 분사됐지만 괜찮습니다. 호스가 길기 때문에요. 완성이에요, 완성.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뿌려보겠다 이 말씀입니다. 이건 왜 찍었냐? 썸네일이기 때문이죠. 죄송해요. 소스가 남아돌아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한번 제가 이 제품이 어느 정도로 좋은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제품은 말이죠, 뉴욕에서도 살 수 없는 그런 제품이에요. 여기는 made in Korea, 한국에서만 팔고, 그리고 웨이버가 만드는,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한번 뿌려보면, 아, 절대적으로 와, 진짜 좀 안 좋네요. 새 스프레이를 가지고 와서 한번 끼워봅니다. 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지금 너무 잘 나오고 있는데요. 어우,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한 번만 눌러도 너무 잘 나와. 어, 손가락도 뗐는데 잘 나오고 있습니다. 손가락이 쉴 정도로 아주 편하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아우 왜 계속 나오냐. 아우, 망했다. 자, 이제부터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원래 이걸 할 목적으로 저 노즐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디에서든 볼 수 있는 그런 셀카봉입니다. 맞아요. 셀카봉이 어디서 났냐 주웠죠. 자, 이걸 가지고 자 테이프로 감아줍니다. 테이프로 감아주면 끝이고요. 요 위에 다시 뉴욕 팩캡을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뉴욕 팩캡만 껴주면 다시 완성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가지고 위쪽에 있는 벽에 한번 낙서를 해보겠습니다. 저기 잘 나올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이게 호스가 더 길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가고 있는데 아, 자, 지금 거의 사 초 정도 걸리고요. 자, 이렇게 한번 뿌려봅니다. 정말 정말 아, 정냄이 떨어지게 맥이 계속 끊기네요. 와, <laughs> 정말 전 쓰레기를 하나 만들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렇게 만들었는데 높이가 너무 낮은 것 같아서 아, 집에 있는 쇠꼬, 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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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막대기로 다시 한번 더 길게 더 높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만드는 방식은 똑같죠. 어차피 뭐 종이 테이프만 덕지덕지 발라주면 완성이니까요. 자, 이렇게 돼서 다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만든 쇠꼬챙이, 어, 노, 아, 이렇게 만든 노즐을 가지고 더 위쪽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와, 이번에 왠지 호스가 잘 펴져서 그런지 더 잘 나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와, 정말 재밌네요. 하지만 이 노즐의 단점이 멈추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손을 떼도 계속 나와요. <laughs> 한동안 계속 나옵니다. 참 정말 쓰레기 같군요. 아무튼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더, 더 높게 만듭니다. 더 높이, 더 높이. 원래 인간의 욕망이란 끝이 없습니다. 있으면 더 있고 싶고 없으면 더 없고 싶고 그건 아니지만, 자, 자, 저딴 식으로 공부했더라면 아마 하버드 대학이라도 갔을 법한 그런 느낌적인 아니 느낌적인 아니 느낌적인 느낌 너무 제가 무슨 검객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아니라고요? 자, 이렇게 완성된 걸 가지고 다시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높으면 높을수록 더 잘 나온다 이 말입니다. 높으면 높을수록 잘 나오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계속 똑같은 것만 보고 계시는 기분이 들 겁니다. 왜냐하면 진짜 똑같은 글씨만 똑같이 쓰고 있기 때문이죠. 그냥 높이만 높게 쓰고 있기 때문이죠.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다시 저의 연구는 계속되죠. 더 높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한번 더 높게 그려봅니다. 더 높게 W A V E R. 하지만 괜찮습니다. 팔 빠질 정도는 아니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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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팔이 꺾였네요. 아, 너무 힘이 들어. 솔직히 너무 힘들어. 이걸 딱 빼봐도 이 속에 계속 가스가 차 있어요. 지금 들리십니까 여러분? 이게 살아있습니다. 지금 호스는 살아있어요 여러분. 호스는 죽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호스는 살아있다고요. 이걸 그냥 대놓고, 아, 너무 팔 아파. 어우. 마지막으로 수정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챙이가 너무 휘청거리는 바람에 글씨를 제대로 쓸 수 없다는 판단하에 좀 더 두꺼운 꼬챙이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다시 만든다고 해봐야 뭐 종이 테이프만 띄었다 붙이는 게 전부이지만 말이죠. 자, 정말 저렇게 열심히 만든 어, 종이, 아, 아니, 저, 아, 꼬챙이를 가지고, 아, 아니, 자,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눌렀고요. 한 사 초 뒤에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온 스프레이를 다시 한번 뿌려봅니다. 이렇게 뿌리면은 정말 잘 나옵니다. 아주 잘 나오지만 정말 단점은 끊기지가 않습니다. 계속 써야 됩니다. 한번 누르면 끝까지 써야 됩니다. 아니면 그냥 버려버리든지 그렇게 해서 써야 되고요. 그게 너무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끊어지지 않는다는 느낌. 그러니까 계속 써야죠. 그리고 손목을 비틀어서 멈춘 다음에 그냥 놔둡니다. 여러분, 비록 저는 실패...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이거 좀... 여러분, 비록 저는 실패했지만 언젠가는 뭐 성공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노즐을 저는 계속 도전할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신 여... 죄송합니다. 시청해주신... 저, 죄송합니다. 시청해주신... 제, 죄송합니다. 시청해주... 아우, 씨, 어, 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